사람이 삼 개월 만에 두 다리로 걸어 나오네.
더 많은 국민들의 댓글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까톡 채널에서 만나요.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남색 코트를 입고 눈웃음을 지으며 삼성서울병원에서 퇴원했는데요. 이미 일찌감치 모여있던 지지자들은 박근혜 대통령 사랑해요를 외치며 반겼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지자들의 환호에 국민 여러분께 오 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다며 많이 염려해주셔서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고 화답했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은 대구 달성군 사저에서 지낼 예정입니다.
오 년 동안 휠체어 타고 다니던 사람이 삼 개월 만에 두 다리로 걸어 나오네.
더 많은 국민들의 댓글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까톡 채널에서 만나요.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남색 코트를 입고 눈웃음을 지으며 삼성서울병원에서 퇴원했는데요. 이미 일찌감치 모여있던 지지자들은 박근혜 대통령 사랑해요를 외치며 반겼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지자들의 환호에 국민 여러분께 오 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다며 많이 염려해주셔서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고 화답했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은 대구 달성군 사저에서 지낼 예정입니다.
오 년 동안 휠체어 타고 다니던 사람이 삼 개월 만에 두 다리로 걸어 나오네.
더 많은 국민들의 댓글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까톡 채널에서 만나요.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남색 코트를 입고 눈웃음을 지으며 삼성서울병원에서 퇴원했는데요. 이미 일찌감치 모여있던 지지자들은 박근혜 대통령 사랑해요를 외치며 반겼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지자들의 환호에 국민 여러분께 오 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다며 많이 염려해주셔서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고 화답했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은 대구 달성군 사저에서 지낼 예정입니다.
오 년 동안 휠체어 타고 다니던 사람이 삼 개월 만에 두 다리로 걸어 나오네.
더 많은